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이번에는 어 제가 계속 기다린 택배가 왔거든요. 그래서 언박싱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 자, 일단 뜯어보죠. 일단 주문한 큐브는 관포 블랙, 그리고 거관 위에샤오, 거관 위에샤오 블랙, 와이제이 관수 블랙, 그리고 와이제이 관수 화이트를 구매, 구매했습니다. 네, 약간 화질이 흐려서 잘 안 보이네요. 자, 뜯어보죠. 어? 사은품으로 이게 왔네요. 일단 네, 이렇게 네 개가 왔습니다. 일단 제가 주문한 관포, 두 번째가 거관 위에샤오, 세 번째가 그 관수 사사 블랙이고 관수 사사 화이트인데, 이거는 친구한테 줄 거라 이거는 안 뜯고 얘네 셋들만 나중에 뜯어서 리뷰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언박싱 영상 마치겠습니다.